안녕하십니까. 제이피레코드 홍준표 읽어주기. 이준석이 드디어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간꾼이라는 단어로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역대급 해당행위가 될 것이다. 안철수의 출마를 두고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그간꾼이라고 표현하고 이런 행세가 발견될 때는 역대급 해당행위라면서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간꾼 단어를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흥정을, 흥정을 붙이는 일을 업으로 하는 사람, 준말로서는 그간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세게 나왔습니다. 이준석 당대표가 최고위원회에 입장하고 있는 요즘 어깨가 쫙 폈습니다. 어깨에 완전히 힘이 실린 우리 준석이 대선 출마를 선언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 단일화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그 누구든 그간꾼 행세를 하면 해당 행위로 징계하겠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조선비즈와의 인터뷰에서 지난해부터 이어진 통합하면 이긴다는 담론, 제가 통합 앵무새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전략에 동의하지 않는다. 통합을 했을 때 시너지가 난다는 보장이 없다. 통합했을 때 시너지 난다는 보장도 없다. 안철수의 출마 선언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진짜 안철수는 할 말 없게 됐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죠. 일부에서는 출마 전문회사, 출마 전문 기업인, 출마 전문 정치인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어서 이 대표는 지난해 우리가 미래통합당이라는 당을 만든 것 자체가 아주 단수, 간단한 수준의 정치 분석을 바탕으로 했던 것이다. 그런 수준 낮은 정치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때 우리가 했던 통합이라는 미래통합당이라는 그런 술수를 섞은 전략을 이제는 하지 않겠다. 이렇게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안 대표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굳이 냉정하게 표현하자면 이제 다른 데 표 나올 데도 없으니까 보수 진영의 표를 받아보고 싶어서 저, 저 당에 들어가기는 싫고 그러니까 밖에서 매번 단일화 가자 이런 것이다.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것이다. 안 대표가 이제 선거 때마다 단일화 아니면은 위성정당을 자처하는 이유는 자생력이 떨어졌다는 걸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 우리 당에서 가만히 있으면은 그쪽에서 또 단일화 이야기를 꺼낼 것이라고 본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표는 이번 대선 때에 여기에 부안해동하거나 그강꾼 행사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역대급 해당 행위를 하는 것이라며 분명히 그런 사람이 나올 것이라고 본다. 이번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처음 나오는 순간부터 일벌백계로 처리하겠다. 그러니까 나오기만 나와봐라. 바로 그냥 쳐발라버리겠다. 표현이 좀 우리 안 대표, 아, 우리 이 대표의 어깨에 힘이 잔뜩 실렸습니다. 멋도 있어 보입니다. 와이티엔에서는 그리고 서민 교수의 지역 비하 발언에 대해서 홍준표의 입장을 이렇게 실었습니다.
홍준표 캠프는 서민 교수가 자타공인 윤석열 캠프의 스피커라면서 지지층 결집에만 혈안이 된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낯이 뜨거워서 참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수라는 타이틀 가지고 학생들 앞에 서느냐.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학생들 앞에 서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유승민도 함께 했습니다.
당에 입당한 지 얼마 안 되는 후보가 또 그 캠프가 이렇게 한 방에 날리는 걸 보고 저는 이거는 정말 해당 행위 아니냐.
원희룡도 각을 세웠던 원희룡도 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지지를 받는 후보가 강력한 의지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선을 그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와이티엔의 보도입니다.
윤
와이티엔도 출마 전문 후보 안철수의 다자구도 자신 있다는 말에 대해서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다자구도도 자신 있다는 안 대표의 반응에 이 대표도 단일화는 필수 불가결한 조건이 아니라고 되받아쳤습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대한민국의 대처로 구국의 리콴유로 우리가 우리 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그래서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를 응원하기 때문입니다. 이준석의 안철수 선거기, 언제까지 정치공학으로 선거를 치를 수는 없다, 이런 식의 표현이었습니다.
당의 여러 가지 개혁을 오히려 후보가 선출된 직후부터 강하게 후보도 받아 추진하는 모습 보였을 때 저희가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지, 언제까지 정치공학으로 어, 선거를 칠 수 없습니다. 언제까지 정치공학으로 어, 선거를 칠 수 없습니다. 언제까지 정치공학으로 어, 선거를 칠 수 없습니다.
예, 이것이 가장 포인트 같습니다. 언제까지 정치공학으로 선거를 치를 수는 없습니다. 젊은 당대표 이준석을 믿고 싶습니다. 조선일보 기사를 중심으로 오늘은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발언까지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뵙겠습니다.